봐. 20m 쳐도 돼. 잠깐만. 25m 봤어요?
네, 봤어요.
네. 25m를? 그렇죠. 허리 좀 더 쿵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나갈 때 보면 알아. 좋은지 안 좋은지. 이 정도만 가깝게 하면 좋은 거예요.
지금까지로 올게.
자, 10m.
힘 셌다.
좀 셌어요.
리플 7.5야, 7.5.
이제 다음에 들어가면 돼.
이제 넣어야지.
5m 안쪽에 갖다 들이대놓으면 돼요. 어차피.
좀 오면 되겠네, 이제.
아까 팔 쭉 펴고
팔 쭉 펴고.
7.5m 정도는 그렇지. 그렇게 하고 조금 더 툭 밀다. 툭 밀다. 그렇지. 또 서버리네. 또 서버려.
아우.
또 이거 가다 서버리는 거야. 툭 가라니까 그냥 이렇게 쭉. 때리지 말고.
섰어요.
섰지. 그러니까 앉아있지 말고 연습을 하세요.
하루아침에.
5m. 툭. 툭. 자꾸 연습해야 돼요. 연습 안 하면 절대 안 돼. 그렇지. 됐어.
<laughs> 너무 길었어. 이게 5m니까 이렇게 그 반만 했어야 되는데 두 개 반. 와우, 들어갔다. 심플은 들어갔어. 와우. 그 김폴 2.4니까 조금만 해갖고 해.
그렇지.
짧게 잡고 짧게.
자, 다시 짧게 잡고 짧게 엄지손가락 내밀고. 그렇지. 그래가지고
하나 하나.
쭉 잡고 쭉 나가라는데 안 나가네.
너무했다.
그 팔 때려버리면 코스가 잘 안 맞아요.
밀어, 밀어.
쭉 이렇게 가야 돼. 그러니까 이게 줄 따라서 이렇게 쭉 내 발맹을 이렇게 가야 돼요.
아, 나 다시 한번 하네.
다시 하래. 2.4 살짝 밀어 그냥.
1.4를 요만큼까지 쭉 밀어. 약간 빼가지고 요만큼만 빼고 쭉 너무 뺐어. 요만큼만 빼는데 왜 거기까지 빼요? 어? 또 서버리네.
됐다. 와.
아, 실력이 많이 해야 돼요.
<laughs>
말로는 절대 안 돼요.
아니, 그래도, 아니, 그래도 지금 나는 엄청 배운 거예요, 지금 저는.
계속 이야기하는 중 최대 레벨 쓰지 않아요. 아니, 엄청 배운데 이왕 하는 거, 연습하는 거 쓰지 말고 안 들어가도 좋으니까 지금은 푹 밀으라니까. 들어가는 거 따지지 말아요, 지금. 또 차 뺏어 버렸네.
양말 하나만 가져와야 되겠네.
예. 그러세요. 조금 이러면.